올해 새롭게 바뀐 학사 규정이 실행된 거 알고 계신가요? 학생들의 편의를 위주로 개정되었다고 하는데요. 크아우뉴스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학사경고에 관한 학사 운영이 완화됐습니다. 과거 학사경고 연속 3회 또는 통산 4회 시 제적 처리가 됐다면 현재는 제적이 아닌 특별 휴학으로 처리되어 학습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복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복학 후 2회 연속 학사경고를 받으면 제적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둘, 실기 과목 강의 시간이 기존 30시간 이상 1학점에서 15시간 이상 1학점으로 변경됐습니다. 하지만 30시간 이상 필요한 과목은 기존과 같이 운영된다고 합니다. 셋, 전공 과목 폐강 기준도 이론 과목의 경우 20명에서 15명 이하로 완화됐습니다. 유연학기제와 초과학기 학점 등록 요건에 관한 내용은 지면에서 확인해주세요. 지난 13일 조소전공이 개강고사를 지냈습니다. 이때 올린 의식을 비나리라고 하는데요. 이 비나리는 연희예술 전공 학생들이 진행했습니다. 비나리는 빌다, 비나이다의 의미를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예로부터 한 해의 시작이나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축원을 빌던 의식을 말합니다. 위험한 기자재를 많이 다루는 조소전공 학생들이 별탈 없이 한 학기를 보내게 해달라고 지낸 제사라고 하네요. 특히 제사상에 올라가는 돼지머리는 조소전공 1학년 학생들이 직접 조각했다고 합니다. 잠깐 들어볼까요?
엇달에 드는 내겐 연정월 열나흘날 오곡.
크아우뉴스도 조소전공 학생들이 다치는 일 없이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하길 비나이다. 다음 주에도 중앙대 소식을 생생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